네, 안녕하십니까. Lego maker입니다. 네, 오늘은 바로 이 아주 간단한 레고총 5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장전은 노란 총과 같이 이렇게 해서 하면 되고요. 총알은 입구 쪽으로 넣어서 쓰면 됩니다. 위력은 정말 약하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유아분들을 위한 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만드는 방법 보러 가시죠. 네, 그럼 이렇게 재료가 돼 있고요. 먼저 요거 화질이 너무 안 좋다. 잠깐만요. 네, 이렇게 15칸 하고 요거는 11칸 이렇게 빠져요. 이렇게 해서 4개 딱 맞춰서 끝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자, 이 상태로 이거 7칸 붙여주시고 요걸로 여기다가 딱 붙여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제 요거를 여기다 탁 하고 요거 15칸짜리 끝에다가 파란색 박아주시고 연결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됐죠? 이 상태로 요거를 이렇게 박아주시면 돼요. 하고 이제 이거를 넣어주세요. 이거를 넣어주신 상태에서 요거를 자, 여기 보시면은 4칸으로 막혀있고 한 칸이 이렇게 있죠. 여기, 여기, 여기 그래서 이렇게 해서 붙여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끝이 납니다. 이제 고무줄을 붙이면 되는데, 고무줄은 옛날부터 강조했듯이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하고, 요거는 짧은 고무줄, 긴 고무줄이어도 상관이 없는데 저는 짧은 고무줄 사용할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요. 넣어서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이렇게. 네, 그럼 이상 완전 간단한 레고총 만들기 V5였습니다. 감사합니다.